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 또 SkyFactory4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메타들을 조금 얻기 위해서 몹을 여러 가지를 조금 잡았습니다. 물론 Wither도 좀 잡아가지고 Wither 쪽도 완료를 좀 해놓고 뭐 마녀, 그 다음에 Twilight Swamp 뭐 이런 것들 다 했는데 한 가지를 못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요건데 Twilight Darkwood meta 얘를 못했습니다. 자, Twilight Darkwood를 좀 찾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돌아다녔었는데 결국 Darkwood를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완료를 못했는데 혹시 Darkwood 어디서 구하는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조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그 prestige point를 좀 사용해 가지고요, 요거 오픈을 해서 농사를 좀 지어볼 생각입니다. 이 dimension 만드는 거는 다음 기회에 좀 해보도록 하고, 지금 한 87포인트 정도가 있기 때문에 요거 오픈을 하고 요거까지 오픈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서 이제 에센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에센스를 이용을 해서 그 필요한 자원들을 좀 뽑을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그러면 일단은 필요한 게 이 녀석 에센스들이 조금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에센스들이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좀 보고 에센스를 구할 수 있으면 좀 구해보도록 합시다. 우선 여기가 지금 정체가 되어 있으니까 요거를 정체를 좀 풀도록 하죠. 필터 넣고 여기다가 필터 설정을 좀 다 해줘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좀 해주도록 하고요. 좋아요. 자, 여기서 보면은 Superium 에센스를 아주 쉽고 간단하게 얻을 수가 있잖아요. 얘를 눌러주면은 이제 에센스가 밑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예전에는 그 몹 타워를 지어가지고 그 몹들을 잡아가지고 에센스를 좀 뽑았어야 됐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요. <laughs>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Wither를 저번에 좀 잡은 게 있었잖아요. 그 Wither도 Supreme 에센스를 줍니다. 그래서 어디 있네. Wither는 네더별과 Supreme 에센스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할 수가 있죠. 요것도 해줘야겠네요. Supreme 에센스가 지금 꽤나 있으면 좋은 상황이니까. 좋아요. 요것도 세팅을 이렇게 해주면은 Supreme 에센스를 꺼낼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Supreme 에센스를 쉽게 꺼낼 수 있다는 거는 <laughs> 이거 뭐죠? 이 모드를 아주 쉽고 빠르게 끝낼 수 있다는 얘기랑도 똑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합시다.
Mystical, 아그레이, 아무튼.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좀 몇 가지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할까요? 우선은 가장 지금 시급한 게 Nether 맞나요? netherrack을 좀 얻는 게 가장 좀 시급한 과제인데, netherrack을 지금 압축을 조금 하고 있는 상태긴 한데, netherrack을 뽑아내기 위해 뭐 돼지를 만든 것도 아니고 해서 netherrack을 얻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단 말이죠. 그래서 netherrack을 얻을 수 있도록 에센스 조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이 Supreme 에센스 꺼내주고요. 지금 또 한 가지를 얻어야 되는 게 생각이 났는데, 요 베이스 조합용 씨앗을 만들기 위해 들어가는 이 번영의 파편이란 거, 요거를 얻어야 되는데, 잠깐만, 야콘은, 아하, 돌멩이 만드는 아콘인가요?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군요. 아하, 요 묘목이 따로 있군요. 좋습니다. 저 묘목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저 묘목만 안 만들었네. 아, 좋아요. 혹시 저거 묘목이 백 안에 있는지 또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군요. 좋습니다. 실버, clay, 그래, tin, coal 없군요. <laughs> 일단 만들어야겠네요. 좋습니다. 묘목을 어떻게 만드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Imperium 씨앗을 둘러주면 되네요. 코발트 sapling에다가. 좋아요. Imperium 씨앗은 씨앗에다가 둘러주면 되는데 Imperium 에센스가 없군요. 요거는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가 있죠. 뭐야. <laughs> Supreme 에센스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충분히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요거 하나만 분리를 해도 엄청나게 많이 얻을 수가 있죠. 잠깐만, 하나를 분해를 해볼까요? 얼마나 나오는지. 4, 16, 64. 좋아요. 4세트가 나오는군요. 좋습니다. 자, 요걸로 씨앗을 우선 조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좋아요. 이게 4개가 있으면 만들 수가 있는 거니까 요렇게 가지고 가고요. 코발트 sapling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sapling 많이 모아놓은 그곳으로 좀 가가지고 sapling도 얻어주도록 합시다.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저쪽에다가 밭을 조금 만들어야 되는데, 밭 만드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것도 같죠? <laughs> 좋아요. 코발트 sapling에다가 임페리움 씨앗 눌러주면은, 어허, 좋아요. Sapling 나왔네요. 좋습니다. 이거는 왜, 자꾸 뭐가 먹어지는 건데? 좋아요. 자, 좋아요. 그러면은 이 sapling을 좀 키워야겠죠? 그래서 상자 큰 거 아마 있나요? <laughs> 없겠죠? 상자 큰 거 하나 만들어서 거기다가 쭉쭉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요거 놓고요. 상자 큰 게 아마 상자를 저번에 한번 만들려고 설치를 해놨다가 또 부셨나요? <laughs> 좋아요. 일단은 상자를 만들 수 있도록 상자 만드는 테이블 꺼내보도록 합시다. 어디다가 넣어놨지? 여기 있네요. 좋아요. Chest builder 꺼내주고 올라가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아마 이쪽 라인이 빌 거예요. 그래서 대충 설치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chest 색깔은 역시나 화이트가 짱이죠. 좋아요. Maximum maximum 하면은 점토 4개, 울타리, 뭐 기타 등등 꺼내서 집어넣어주면 되겠네요. 철괴 같은 경우에는 많고요. 울타리도 아마 만들어 놓은 게 남은 게 있을 겁니다. 안 보이는걸? <laughs> 여기 있네요. 좋아요. 그 다음에 점토도 많고요. 상자가 아마 있을 터인데 여기 있네요. 좋습니다. 집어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집어넣고 빌드 하면은 체스트가 나오고요. 이제 본사이랑 그 블루 맞나요? Blue mulch 꺼내서 설치를 해보면 되겠네요. 좋아요. 본사이랑 blue mulch 마침 있네요. 좋아요. 요거 꺼내서 설치를 해가지고 좀 얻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적당히 얻어가지고 사용하면 될 거기 때문에 대용량으로 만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네요. 좋아요. <laughs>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만들어지고 있네요.
좋습니다. 번영의 파편 자체로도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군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만 좀 들고 가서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세 개밖에 안 나왔는데 조금 더 있어야 되죠. 좋아요. 파편 자체로는 잘 안 떨어지네요. 좋습니다. 요만큼만 있으면은 뭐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만들어 보도록 하죠. 지금 만들어야 되는 게 netherrack이죠. 좋아요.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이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하나 한 번, 그 다음에 netherrack이 몇 tier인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netherrack, 와, 이거 찾기가 굉장히 어렵군요. 좋아요. Nether 에센스가 2tier군요. 2tier. 좋아요. Nether cluster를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2tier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Imperium 에센스를 조금 만들어줘야 되겠네요. 좋습니다. Imperium 하나. 좋아요. 얘를 좀 쪼개 봅시다. 한 세트. 좋아요. 좋습니다. 자, 요걸로 이제 씨앗을 업그레이드를 시켜주고요. 업그레이드 씨앗을 Nether cluster로 눌러주고 눌러주면은 Nether 씨앗이 완성이 됐네요. 좋습니다. 자, 이제 이 씨앗을 키워야 되는데 키울 만한 게 있나요? 아, 저 씨앗 재처리기는 저번에 한번 설치를 해봤었는데 씨앗을 먹어버리기 때문에 <laughs> 저거는 조금 쓰기 애매하고요. 좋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한번 키워볼 텐데, 일단은 땅이 좀 있어야 될 거고 그 흙도 있어야겠네요. 좋아요. 대충 좀 키워봅시다. 우선은 흙에다가 괭이질을 해서 이거 뼈가루 먹나요? <laughs> 테스트나 좀 해보도록 합시다. 좋아요. 뼈가루를 먹을지 안 먹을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분명히 키웠던 적이 있을 텐데. 괭이 하나 꺼내주고 갈아주고요. 씨앗 설치하고 뼈가루만 먹는군요. <laughs> 뼈가루만 먹는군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좀 설치를 할 수 있도록 저기 공간을 살짝 마련을 해 보도록 합시다. 덤으로 낚시터도 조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밭을 조금 만들었는데 이 규격으로 조금 이렇게 좀 넓혀 줄 겁니다. 일단은 잘 자라고 있나요? 봅시다. 살짝 자란 것 같은데 마음에 드는 속도는 아닌 것 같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좀 자라야 어떻게 씨앗이 더 나오는지 확인을 좀 할 수 있을 텐데, 이 뼈가루를 안 먹어서 <laughs> 뼈가루 대신 여기 들어가는 비료가 있죠. 이 녀석 신비로운 비료라고 하는데, 얘를 만드는데 수정 에센스? 잠깐만. 뼈가루로도 만들 수 있잖아. 좋아요. 저거 한번 만들어서 써보도록 합시다. 자, 봅시다. 뼈가루가 안 먹는데, 뼈가루로 만드는 비료는 또 먹기 때문에, 근데 다이아가 좀 들어가는군요. 자, 에센스도 들어가네요. 좋습니다. 자, 요거를 설치를 해서, 잠깐만. 오, 씨앗도 나오네요. 좋아요. 그러면은 씨앗을 이렇게 점점 이렇게 늘려가면 되겠군요. 자, 아마 이 수확 같은 경우에는 그 Industrial Craft에 있는 녀석으로 조금 대체를 하면 될 텐데, 그것도 한번 만들어 와서 설치를 해볼까요? 여기는 일단은 봅시다. 한 칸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업그레이드 만들어 가지고 오면 될 것 같네요. 좋아요. 한번 검색을 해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죠. Industrial Foregoing, 요거에서 작물 수확기라는 게 있을 겁니다. 작물 수확기를 만들어주면 되겠죠. 동물 수확기 말고요. 먹이 추출기, 블럭 설치기, 식물 채집기. 얘가 해주나? 아, 아니고요. <laughs> 사탕수수. 그래요. 사탕수수. 마인크래프트 작물, 작물도 되는구나. 좋아요. 얘가 맞는 것 같군요. 도끼 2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괭이 하나 넣어주고요. 나머지 하나. 아, 잠깐만. 플라스틱이 부족하다고요? 잠깐만. 고무.
아니, 고무가 하나도 없어? <laughs> 아, 그래요. 일단은 플라스틱 저거 하나 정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거 고무 만들어서 일단 구워오도록 합시다. <laughs> 잠깐만, 왜 없지? 저 모규 추출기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설치를 조금 해야겠네요. 좋아요. 우선은 요거 구워주도록 하죠. 여기 아니구나. 구워주도록 하죠. 자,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식물 채집기 바로 만들 수 있을 텐데 아마 금톱니바퀴가 2개 있어야 되겠죠. 좋아요. 이렇게 해서 식물 채집기 하나 만들어 주고요. 얘는 이제 포인트로 전력만 공급을 해주면은 충분히 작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한번 설치를 해가지고 보도록 하죠. 우선은 여기다가 설치를 합시다. 뒤쪽에서 이제 뭐가 떨어질지 모르니까 안에 차겠군요. 좋아요. 자, 봅시다. 그러면은 설치를 이거 아닌데. <laughs> 포인트 설치를 해주고요. 그럼 전력 공급이 다 됐을 텐데 여기다가 비료를 집어넣을 게 아니라 업그레이드를 만들어 와야 되는군요. 잠깐만, 업그레이드 만드는데 그 범위 애드온 몇이었니? 4? 4면 된던 것 같은데, 아, 플라스틱 들어가요. <laughs> 그 저번에 다 했던 것 같은데, 그래요. 일단은 그러면은 모규 추출기들 써야 되겠네. 잠깐만, 만들어 놨던 게 있을 거거든요. Industrial Craft에 모규 추출기랑 이거 좀 그만 먹어주시죠. 라텍스 생산 유닛 요거를 써야 되는 거죠 지금. 자, 지금 건축을 할 건 아니기 때문에 다시 넣어버리고요. 봅시다. 냉각기는 필요 없고요. 블랙홀 탱크도 필요 없고요. 뭐 파쇄기도 필요 없죠. 좋아요. 라텍스 생산 유닛이랑 모규 추출기, 특히 모규 추출기가 조금 많으면 좋을 텐데 우선 봅시다. 어디다가 설치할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 모규 추출기를 좀 만들어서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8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8개 라텍스 생산 유닛 하나 정도면 괜찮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목요 추출기 앞에 이제 블럭을 설치할 수 있는 녀석도 조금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block placer 요 녀석을 좀 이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몇 개 더 만들어 보죠. 8개, 8개니까 8개. 이제 나무를 좀 넣어야 될 텐데, 효율 좋은 나무가 있었잖아요. 라텍스를 생산하는데 효율이 좋은 나무가 있었는데, 그 녀석이 다 공기가 돼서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참나무를, 너무 많다. <laughs> 8세트만 좀 꺼내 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세트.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infinite water source가 아마 있을 거고, 물도 조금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파이프를 조금 꺼내야 될 것 같아요. 파이프, 뭐 플루이드, 이거랑 이제 에너지 케이블 요 정도 좀 꺼내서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어디다가 설치를 하는 게 좋을까요? 왠지 또 그냥 설치를 하면은 <laughs> 나중에 다 부실 것 같은데. 좋아요. 일단은 여기다가 조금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block placer를 배치를 해야겠죠. 8개. 어떻게 배치를 해야 잘 배치를 할까요? <laughs> 자, 우선은 가운데에 이제 뭐 라텍스 생산 유닛이 들어가야겠죠. 이렇게 아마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목요 추출기가 4개씩 설치가, 이렇게가 아닌데 <laughs> 목요 추출기가 4개씩 이렇게 설치가 되어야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설치를 할까요, 그냥? 그 다음에 block placer도 설치를 해야 될 텐데 아마 보는 방향으로 설치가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좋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면 될 거예요. 좋아요. 그 다음에 참나무, 참나무, 참나무 넣어주도록 합시다. 얘도 마찬가지로 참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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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무. 아, 저기 고장난데 빨리 고쳐야 될 텐데. 좋아요. 그러면 라텍스를 이렇게 생산을 할 텐데, 얘로 꺼내서 집어넣어 주고요. 이제 물 같은 경우에는 아마 infinite water source가 있을 겁니다. 아, 잠깐만, 가운데가 아니잖아. 아, 불편. 요거는 제가 나중에 <laughs> 고쳐서 설치를 하도록 하죠. 자, 우선은 전력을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위쪽으로 2개. 그 다음에 infinite water source가 아마 있을 거예요. 그거를 조금 꺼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아마 그 가방 안에 있을 텐데, 이 가방이었나요? 좋아요. 이 가방 안에 infinity water source를 공급을 받은 게 있습니다. 좋아요. 요거를 업그레이드를 아마 시킬 수도 있을 겁니다. 만들어 볼까요? 우선은 좀 이게 나중에 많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들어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양동이가 좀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물을 채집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 채집을 하는 게 좋을까요? <laughs> 지금 여기 부시려고 보고 있었는데 여기다가 무한물을 좀 만들어 주도록 하죠. 다른데 지금 무한물 만들어 놓은 데가 없어서. 좋아요. 그 다음에 물을 채집을 좀 해서 infinity water source를 몇 개 좀 만들어 봅시다. 더. 이렇게 떠도 괜찮습니다. 지금 저에게는 자석이 있기 때문에 <laughs> 충분히 다 들고 갈 수가 있어요. 다 들고 안 간다 하더라도, 들고 안 간다 하더라도 여기서 집어넣으면 되죠. 이거 물이 빨리 안 생기네. 참, <laughs> 좋아요. 요 정도만 하죠, 그냥. 좋습니다. 양동이를 다 집어 넣고요. 가서 만들어 보도록 하죠. 등록을 해 놓은 게 그대로 있을 거예요, 아마. 좋아요. 좋습니다. 만들어 보죠. 아마 충분히 만들 수가 있을 텐데, 아하, 이게 부족하네요. 뭐야, 금방 만들잖아. 그래파이트 더스트를 많이 만들어 놓은 보람이 있군요. 좋아요. 요거는 나중에 자동화를 <laughs> 좀 걸어가지고 만드는 게 좋겠군요. 이거 너무 불편하군요. 양동이에서 그냥 물만 빼서 쓰는 거라서 굉장히 불편하네요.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업그레이드 시켜서 얘를 이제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어디가 좀, 아, 뭐야, 어디다 설치를 해야 돼? 아, 여기 있군요. 좋습니다. 자, 밑에 뚫어가지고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일단은 여기다 설치를 하고요. <laughs> 이거 플루이드 파이프 하나 설치를 하고 이 녀석도 하나 설치를 이렇게 해주면 이제 물 금방 공급이 됐죠. 예전에는 그렇게 공급을 하기 쉽지 않았던 물이 순식간에 배치가 됐습니다. 좋아요. 그 다음에 포인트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전력을 공급을 해주면 될 것 같군요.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해 보이나요? <laughs> 간단하게 라텍스를 생산할 수 있도록 생산 시설을 만들었는데, 이거 속도 업그레이드 하는 방법이 있나? 이거 업그레이드가 뭐가 들어가는지는 확인을 할 수가 있나요? 뭐 속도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어서 상관은 없는데 <laughs> 자, 우선은 몇 개가 필요한지 봅시다. 업그레이드를 만드는지 몇 개 필요한지 좀 보죠. 범위 4 올리는데 들어가는 플라스틱이 2개니까 필요한 만큼 다 나온 것 같네요. 좋아요. 여기까지 가면 잘 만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좋아요. 그러면 플라스틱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군요. 좋아요. 일단은 구워주도록 합시다. 금방 구워주겠죠. 업그레이드 하나 만들어서 가가지고 바로 설치를 해서 작동을 잘 하는지 확인을 하러 가보도록 하죠. 그러면 봅시다. 4 레인지 요거를 만들어야 될 거예요, 아마. 가서 설치를 해보면 되겠죠. 집어넣으면은 설마 작나요? 딱 맞는 사이즈군요. 좋아요. <laughs> 씨앗이 또 나왔네요. 씨앗 계속 나오려나 본데 잠깐만. 님, 이 씨앗을 채취를 하시면은 어찌하시죠? 하하, 이 식물 재배기도 설치를 해야 되겠는데 얘를 쓰려면 얘를 안 쓰려면은 조금 살짝 복잡해지는데 좋아요. 잠깐만. 그러면은 딴 걸 써보도록 합시다. 뭘 쓸 거냐면 <laughs> auto user를 좀 써보도록 하죠. 아마 만들어 놓은 게 아니 CYC auto user 만들어 놓은 게 있죠. 요거를 사용을 해봅시다. 아무래도 이걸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auto user와 함께 써야 되는 게 콜렉터인데 <laughs> 기계가 두 개가 되었군요. 좋아요. 쟤 부셔버리고요. 그러면은 레인지가 여기 몇 곱하기 몇이야? 9 곱하기 9인가요? 자, auto user 설치를 해주고요. 위치 하나, 둘, 7 곱하기 7이면 안 되네요. 9 곱하기 9 좋아요. 해주고 일단은 얘를 설치를 해주고요. 이거 넣으면 되나요? 그러면? 안 써주는데? <laughs> 이거 수확은 해주니 근데? 봅시다. 수확은 해주네요. 수확은 해줍니다. 어허, 좋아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콜렉터도 설치를 해주면은 딱 맞게 되겠네요. 가운데 어디야? 해주면은 얘도 9 곱하기 9 콜렉터도, 아, 콜렉터가 아니잖아. 잘못 갖고 왔군요. <laughs> 크흠, 좋아요. 콜렉터를 없었나 보군요. 그러면 콜렉터를 하나 만들어 줘야겠네요. 아이템 콜렉터, 아이템 콜렉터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죠. 봅시다. 콜렉터 어디니? Fire starter 여기 있네요. <laughs> 좋아요. 자, 얘를 설치를 해봅시다. 어쩐지 콜렉터는 분명히 전기를 안 먹거든요. <laughs> 좋아요. 아이템 콜렉터 설치를 해줬고요. 이거 꺼버리고 마그넷. 근데 이게 그렇게 빨리 자라는 편이 아니라서 큰일이군요. 왜 이렇게 속도가 빠르지가 않은걸? <laughs> 틱당 delay. 좋아요. 요렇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효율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요거는 나중에 좀 더 개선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이건 너무 효율이 안 좋은데. <laughs> 좋아요. 자, 오늘은 이제 뭐죠 이거? Mystical. 아무튼 요 모드를 좀 열어가지고 필요한 것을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씨앗을 만들어 봤습니다. 심어도 봤는데 자라는 속도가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laughs> 좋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